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세요. 노는 만큼 성공한다. 나는 아내와의 결혼을 후회한다. 남자의 물건, 에디톨로지 등 이 저서의 제목과 내용만 봐도 굉장히 이상하고도 또 이상적인 분인 걸 느낄 수 있는데요. 오늘 정말 귀한 발걸음 해주신 김정운 교수님입니다. 저도 이 교수님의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이 자리에 뵙게 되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교수님, 먼저 포토타임을 간단히 갖고 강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수님 오늘 정말 멋있게 의상도 입으셨는데요. 아까 광고에서도 참 재미있는 모습을 보여주셨죠? 실물로 보니까 훨씬 더 잘생기시고 훈남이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기자분들을 향해서 멋진 포즈. 교수님의 항상 창의적이고 독특한 그 책의 내용들이 인상적이었는데 포즈도 부탁드릴까요? 왼쪽 기자분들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laughs> 조금은 쑥스러우시죠? <laughs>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교수님께서 전해주시는 아주 특별한 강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세요.
예, 너무 어색합니다. <laughs> 이상하다는 것이 한국 사회에 지금 가장 필요한 단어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정상이라고 했을 때 그거를 그 개념적으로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 정상은 여기에 평균이에요. 평균치에 가까울수록 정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상하다는 건 뭐냐면 평균치에서 멀어질수록 이상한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것을 천재라고 그러고요. 이쪽에 있는 사람들을 또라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제 시대에 따라서 이 좌우가 바뀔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좋은 사회는 그러니까 이제 다양한 사회가 돼야 됩니다. 다양한 사회는 요 평균으로부터 이렇게 멀어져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동그라미가 낮게 되는 사회가 다양한 사회고 좋은 사회입니다. 이 평균에 집중적으로 몰려 있으면 이게 다양한 게 인정되지 않는 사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조적인 사회라는 것은 평균에서 멀어져 있는 사람이 많을수록 창의적인 사회입니다. 창조적인 사회. 창조적이 돼야 된다, 창의적이 돼야 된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도대체 뭐가 창의적인 거냐 이게요. 사람마다 정의가 틀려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똑똑한 지식인인 네이버에 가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창의성이란 새로운 것을 생각해내는 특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생겼어요. 뭐가 새로운 거냐 이 도대체 뭐가 새로운 거냐. 이거 좀 따줄래요? 내가 마이크가 있었어.
생전 듣도 보도 못한 거? 상상도 못하는 거? 아니, 그런 걸 도대체 누가 만들어낼 수 있는데? 에? 여러분, 생전 듣도 못하고 상상도 못하는 건 못 만들어냅니다. 우리의 생각이라는 건요, 다 어서 본 적 있었던 것을 떠올리는 게 생각이에요. 영어로 생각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representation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무슨 단어냐면 프레젠테이션 보여준다, representation 다시 보여준다 이게. 생각한다는 거는 어서 본 적이 있었던 것을 머릿속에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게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생전 듣도 보도 못하고 상상도 못하는 건 절대 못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창의성의 정의가 달라지죠. 창의성이란 생전 듣도 보도 못하고 상상도 못하는 걸 만드는 능력이 아니라 다 있는 거, 익숙해서 있는 줄도 모르는 것을 새롭게 느끼게 만들어주는 것이 창의성입니다. 그걸 전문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미학적 용어로 낯설게 하기 그래요. Verfremdung 그래요. 익숙한 것을 낯설게 보여준다 이게요. 낯설게 하기의 예예요. 어느 시상식 사진이에요. 이렇게 보면 시상식 사진인데 제목을 아주 난감한 시상식 그러면 사진이 달리 보여요. 달리 보여요? 시상식 그러면 여러분 그냥 꽃다발만 보고 지나갑니다. 근데 아주 난감한 시상식 그러면 난감해? 뭐가? 그러나 아, 이렇게. 아까 여길 봤지만 지금은 여기를 보는 겁니다. 이상하다는 것은 남들과 다른 방식으로 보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세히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상한 사람은 다르게 볼 수 있다는 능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걸 자극의 선택적 지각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은 있는 자극을 다 못 받아들여요. 나도 여기서 무수한 사람이 있지만 내가 보는 사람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쁜 여자들만 눈에 들어와요. 선택적 지각이라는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인간은 자신에게 필요한 것만 지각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문제는 자기한테 뭐가 필요한지 몰라요. 응? 자극의 선택적 지각의 예예요. 그림을 요 다음에 내가 광고 사진을 하나 보여줄 텐데 이 광고가 뜨는 순간 남자들은 하나만 보게 돼 있습니다. 네. 네. 뭐 보셨어요? 뭐 보셨어요? 코, 어? 가슴 보셨어요? <laughs> 예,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예요. 원래 다 이 아이팟을 보게 돼 있습니다. 예, 이 광고는 아이팟을 보라는 광고예요. 이 광고가 딱 하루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 스티브 잡스가 이 광고 내려 이래갖고 없어졌어요. 그래서 내가 이 광고 사용 저작권을 따는데 2주일이 걸렸어요. 이 모델을 직접 찾아서 내가 저작권을 받아내느라고. 자, 근데 이 광고가 무서운 광고예요. 왜 무서운 광고냐면 인간은 동물입니다. 동물이 존재하는 이유는 종족 번식입니다.
그래서 동물한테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발정기. 발정기가 되면 아주 모든 게 그 종족 번식을 위해서 집중이 됩니다. 그래서 발정기가 되면 생식기가 변해요. 뭐 색깔이 변한다든지 향기를 피운다든지 뭐 변합니다. 그래서 동물들은 발정기가 되면 상대방의 생식기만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인간하고 동물의 차이는 뭐냐면 동물은 발정기가 정해져 있지만 인간은 매일 발정기입니다. 매일 발정기시죠? 예? 아니면 큰일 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인간은 남자나 여자나 상대방의 나체를 보게 되면 상대방의 성기의 시선이 제일 먼저 딱 가게 돼 있어요. 거기다가 아이팟을 딱 올려놓은 거예요. 이건 무서운 광고입니다. 우리의 무의식을 지배하는 그런 광고예요. 다들 이 아이팟을 보게 됐는데 아까 이분처럼 이제 엄한데 먼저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이런 분들은 전문용어로 뭐라고 그러냐면 변태라고 그래요. 예? 남들과 이게 저 종족 번식과 관계 없는 거에 자꾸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 근데 그게 좋은 겁니다. 인간인 이유는 동물하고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종족 번식과 관계없는 것에 자꾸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부터 인간의 아름다움이 생겨나기 시작해요. 인간의 미학, 동물과 구별되는 인간의 창조적인 사회가 어떻게 가능했느냐? 종족 번식, 생식기, 그러니까 발정기로부터 자유로워지면서 인간의 창조적 세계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종족 번식과 관계없는 것에 관심을 갖는 거죠. 또 이것도 자세히 볼까요? 네. 이상해야 재미있습니다. 재미있어야 이상해집니다. 이상하다는 거는 재밌는 사람만 이상해질 수 있는 거예요. 심리학적으로 재미와 창의성은 동의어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여러분 빗자루를 받으면 여러분 뭐 하시겠어요? 빗자루 받으면 쓸어요. 우린 빗자루 보면 쓸 생각밖에 안 합니다. 근데 똑같은 빗자루를 아이들한테 주면 어떻게 돼요? 하늘 타고 날아가요. 저게 해리포터 이야기입니다. 저 하늘을 날아가는 이 해리포터 이야기가 우리나라가 만들어내는 현대자동차 뭐 수만 대가 벌어낸 돈의 몇 배를 벌어들이는 21세기 그런 세상이 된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질문을 던져야 돼요. 왜 우리는 빗자루 보면 쓸 생각밖에 못하는데 아이들은 빗자루 타고 하늘을 날아갈 생각하냐 이게요. 아이들은 오직 한 가지 생각밖에 안 해요. 무슨 생각? 재밌을 생각. 재밌을 생각을 하면 맥락을 파괴해요. 맥락을 벗어나요. 이상해져요. 재밌습니다. 에? 아이들의 문제는 근데 뭐냐면 너무 재밌으려고 그러니까 사회가 유지가 안 돼. 그러니까 붙잡아다 놓고 저 패가면서 사회화를 시킵니다. 그래서 너무 사회화된 결과가 이제 여러분이에요. 어? 재미만 싹 빼가는 거죠. 그게 여러분의 문제가 아니고 한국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너무 틀에 가둬놓으니까 재미가 싹 사라졌어요. 창조라는 건, 창조적 사고는 찾아볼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상하자 뭐 이런 캠페인 아주 즐거운 캠페인입니다.
예, 재밌게 삽시다. 감사합니다.